네, 서민들을 위한 부동산 하우스투어의 공인중개사 강유정 팀장입니다. 성남 굉장히 인접해 있는 경기 광주에 있는 부동산으로서 많은 성남분들, 특히나 요즘에 상대원 재개발 이슈로 많은 분들 찾아와 주셔서 내 집 마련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하소연하시는 건 주차 문제라든지 그리고 연식이 오래된 좁은 환경에 많이 불편함을 호소하셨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희 부동산에서는 훨씬 쾌적한 환경에 넓고 주차도 걱정 안 하셔도 될 만큼 조건적으로는 훨씬 뛰어날 텐데요. 수중에 현금이 없거나 보증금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이라 그러면 저희 부동산에서는 수중에 현금 전혀 없이도 내 집 마련 도와드릴 수 있고요. 월세나 전세보다 더 저렴한 금액이기 때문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조건으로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서울에서 월세 내는 부분이 가장 부담되는 부분이었어요. 아, 매달 이렇게 갖다 줘버리는 돈이니까, 없어지는 돈이니까 그것 때문에 많이 힘들었죠.
저쪽에서 월세를 살고 있었는데 기존에 살던 월세보다 덜 들어간다는 거.
인터뷰 많이 봤었어요. 네, 많이 봤었는데 그분들이 하시는 말씀이 정말일까? 나도 과연 가능할까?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많은 사람들이 했던 게 정말 사실이었고
거의 방, 거의 단칸방에 살고 있거든요. 돈을 모아서 이사 가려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 이 도움이 없었으면 못 가는 상황이죠.
진짜 되나 되는 맞는 건가, 또 가면은 또 사기 아닌가 좀, 좀 걱정이 좀 앞섰었죠. 기존 채무를 좀 이제 낮게 정리도 할 수 있었고 좀 인생이 달라진 것 같아요.
두려운 부분도 있었는데 이게 잘 될까, 대출이 잘 이루어졌고 후련한 마음이 드는 것 같아요.
저희 같은 사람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행복을 주는 하우스투어가 되셨으면 합니다.